딱 일곱 시. 일곱 시야.
아, 씨발 시간. 잠깐만.
안 와?
아, 저, 안녕하세요.
아, 네, 레트님 재밌으셨어요?
아, 네? 아, 여러분이랑 함께하는 거 항상 재밌죠.
아니, 일, 아니 일곱 시인데 게임 시작을 누르시길래.
아, 제가 잠깐 착각을 해서 너무 몰입해서 했나 봅니다.
응.
레트 차렷! 죄송하다, 사과.
죄송합니다.
이제 이, 이 게임은 컨텐츠 워닝처럼 약간 특종을 찍어서 기사를 쓰는 것 같은 것 같아요. 저 사실, 저도 사실 모르겠어요. 이거 아무도 안 해서 유튜브도 없더라고요. 아,
해봅시다 한번.
생존자, 생존자.
지금 여기가 지금 뭐 아포칼립스예요? 여기도?
그런가 봐. 이거 망했어?
지금 지금 도망쳐 오고 있거든?
어.
야, 특종 찍으러 빨리 가봐. 일단 거대별 앞장.
야, 유튜브.
거대별.
아유, 왜요, 왜요? 저는 앞장서기 싫어하는 타입이에요.
야, 유튜브 오프닝 찍어. 대단하. 유튜브 오프닝. 시작.
우와, 유하, 이번에는 특종을 한번 잡아보러 왔어요.
네.
제가 한번 떠나보도록 할게요.
어, 목소리 울린다.
보니까 짜릿한 걸 찍으라는데 진짜 뭘 찍어야 되는 거야? 아, 뭐야! 아! 뭐야, 얘 이상한 거 나왔는데?
죽어, 죽어!
아니 방금 뭐 이상한 괴물 나왔잖아.
어디, 어디?
뭐야?
스토커 스토커 찍었어. 어, 나만. 아, 제한 시간이 있네. 어, 뭐야 저거?
케빌님 가봐요, 케빌님 가봐요.
한 장을 얻어맞는 걸로 찍고, 찍고 싶은데.
나 배터리 없어요.
어?
진짜 깜짝
살려줘!
와!
살려줘!
야, 빨리 가! 어디로 가야 돼?
아이, 가자, 케빌님! 아이, 멍청하네.
단체 사진 찍자, 얘들아. 여기 서봐.
나는 다 썼어.
오케이, 오케이.
찍어줘.
나, 나 있어. 내가 찍어줄게.
근데 나 한 칸 남았어.
자, 포즈, 포즈에 일, 이, 일 번, 이 번, 삼 번 눌러서 포즈에 하나, 둘, 셋. 됐다, 가자. 야, 이것도 점수 준다.
나도 안 찍어야지.
몇 점 주면 그거?
칠십일?
나 근데 좀 사진 잘 찍었어. 나 좀 잘 찍은 거 같아.
와우.
우와.
아, 오 등인가 봐. 오, 삼.
어, 내가 보니까 얘야.
우와.
오.
오. 이거야, 이거! 오, 멋있다.
우와.
내가 다 찍었네.
우와, 레트님,
와.
템님이네?
뭐야? 우와, 뭐야?
어, 어때요?
사진 작가 뭐야?
다 찍으시는
사백칠십육 점 어때요?
사진 작가 뭐야? 이건 뭐야?
마왕님 어때?
한 단계 깨는데?
뭘 마왕님 어때요?
아이고, 좋았다, 좋았어.
마왕님 별 관심 없어.
그래? 근데 민결이 한 장도 안 나오면 뭐, 놀았어 너?
아이,
뭐 했어 도대체?
아니, 근데 마지막 사진 안 나오냐고.
이렇게 찍어야 되나 봐.
어.
어, 이건 어떻게 찍어?
어.
음, 이제,
와, 이건 진짜 개멋있게 찍었네?
됐네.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진짜야.
네.
응, 됐어, 됐어.
레벨 이로 가.
가자.
이천오백 점 하려면 좀 열심히 하셔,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민결이 거대별 버스 탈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좀 해주세요.
봅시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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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님.
뭐야, 저거? 어? 잠깐 위험한 거 아니야?
와우! 잠깐만. 살려줘! 아, 잘못 찍었다.
아이, 아이, 다리가 없어졌어, 코렛트.
나 찍었어?
나, 근데 다리가 없어졌네?
나 발이 사라졌어. 어떡해? 아, 셀카 찍으려다가 조졌네.
달리기 돼요, 달리기?
어, 잠깐, 내 다리다. 이거 내, 내 거 아니야?
대박이구나.
망님 들어와봐, 내 다리.
챙겨봐, 나 챙겨.
<laughs> 나 이거 찍어볼게.
오케이.
아, 사지가 오십 점 추가네. 아, 잠깐만, 이거 일단 주워. 아!
어, 잠깐만요!
잠깐만. 망님.
잠깐,
어, 씨발.
아, 레트님 셀카 찍으려다가 사진 분쇄됐어.
결임 죽었어? 아, 대별님 죽었어?
아니, 나 괴물.
좀.
나와서 괴물 찍는 게 점수가 달달하네.
아, 이거 레트님 손.
우와.
제발 다 죽었어라, 그냥. 어, 뭐야, 다 죽었네, 아.
와, 삼백. 잠깐, 나 하나도 못 건졌어? 아니지, 역시 하나는 나오는구나.
우와.
아, 레트님 내가 카메라 챙겨서 됐구나.
와.
우와.
아니, 근데 거대별님하고 결이님은 도대체 너 뭐 하신 거예요, 두 판 내내?
<laughs>
죄송합니다.
아, 깜짝이야, 씨.
저예요.
쫄보, 쫄보, 쫄쫄보.
그래?
망님, 거대별 놓고 나가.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버려, 버려. 네 명이 나가 있었네.
개빠르네, 그냥. 어, 잠깐만. 아우, 잠깐만!
뭐야, 이거는 또! 아니.
으, 지렸다. 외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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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아야 돼.
어디야? 나, 나 다리가 잘렸어, 망님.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아! 네, 내 카메라! 제발! 제발 내 카메라! 나 팔백 점 찍었어! 망님, 제발!
놀랍게도
뭐, 민규 또 죽었어?
한 번만.
와, 한 방에 죽었는데? 이게 후반 가면 갈수록 점점 애들이 많아진다.
오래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거대별님은 왜 살아남지 못해? 아니, 거기자
나도 계속.
아니.
민기자 뭐해? 집중 안 해?
예.
죄송합니다.
대박이긴 해.
<clears throat>
어, 뭐야 이거? 어, 밖에 나가자마자 했어. 밖에 나가자마자 했어. 밖에 나가자마자 했어.
뭐야, 그럼 밖에 찍자.
야, 미쳤나봐!
아이, 진짜!
아! 뭐야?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입구, 입구 대기는 아니잖아, 이거.
내가 어디 나가볼 테니까 나, 나 안 들어오면 나 죽은 거야.
알겠어.
뭐야 이거? 그래. 근데 밖에 밖에 시체 두 구가 있었어.
야, 밖에 괴물 있어?
어그로는 거성이 끌고 뒤지는 거는 우리가 죽고 이런 씨.
그럼 이번엔 내가 나갔다 올 테니까
먼저 나가면 안 되는데.
우리 막판 할까?
오케이.
재밌다, 이 게임. 컨텐츠 워닝보다 재밌는 것 같아.
살짝 건물 내부가 너무 아쉬운 거 말고는 어.
노재미긴 해.
건물 내부가 약간 짜릿한 게 없어.
건물 내부 그냥 시간 때우기용.
밖에 가자.
이거 완전 이거 어떡해.
와, 잠깐만. 제발!
우와!
이거 터질 때 찍으면 점수.
오. 어?
뭐야!
싸워라. <laughs> 군인이 다 죽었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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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도망치고 싶어.
야, 어떡하냐 이거.
아니, 잠깐만.
어디서 죽어.
씨.
가자.
오케이.
최고의 사진.
아, 이거 민결이다 이러면은.
코렛트. 안 보여, 비켜. 코렛트. 코렛트, 어?
와우.
우와!
어, 뭐야, 나 이거 언제 찍었어?
우와.
와우, 그 코레트님이네요?
오, 잘 찍었다, 근데 저거.
와, 진짜 이거 진짜 잘 찍었다.
나 만점 넘게 먹었네?
어, 잘 찍었다.
오늘 재밌었고요.
오케이.
네,
오케이.
네, 즐거웠어요.
즐거웠고요.
여러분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네, 오랜만에 진짜 재밌어.